이번에는 이 상단에 있는 배경과 왼쪽에 있는 부분을 마저 해결해 볼 텐데요. 상단에 있는 배경 같은 경우는 노출이 안 되고 있죠. 일반적인 이미지 넣는 방법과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다시 여기서 컨트롤 Z를 눌러서 다시 이미지가 보이게 해주시고요. 배경 이미지는 어디에 넣을 거냐면 여기 넣을 거예요. 커다란 표, 맨 첫 번째에 있는 테이블이라는 곳에서 배경을 넣겠습니다. 그러니까 테이블을 코드 창을 열어서 테이블을 선택해 주시고요. 테이블 마우스 이 바로 끝에 마우스 커서를 놓게 해주시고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이 코드 창에서 쓸 수 있는 테이블과 어울리는 다양한 속성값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 중에서 background 선택하셔서 엔터 누르시고 탐색이 나오면 또 엔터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미지 넣는 거와 똑같이 주소를 보실 수 있는데 top underbar background라고 하는 이 긴 이미지를 가져옵니다. 확인 눌러주세요. 그랬더니 이미지창 눌러봤더니 쏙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? 여기 약간 그 각이 안 맞는 것 같지만 실제 웹에 들어가면 잘 맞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이 상태에서 다시 우리가 이미지 경로 변경부터 합니다. 컨트롤 F 누르시고요. 복사해 놓은 코드를 이렇게 선택하셔서 모두 바꾸기를 해줍니다. 그러면 다시 이미지가 안 보이죠? 컨트롤 A, 컨트롤 C 하셔서 개별 디자인에 오셔서 상단 메뉴에 있는 코드를 모두 지우시고 확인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마이샵 눌러볼게요. 그랬더니 이렇게 싹 보이는 거 잘 보이시죠? 그런데 이게 중앙에 조금 위치되어 있어서 저는 이렇게도 한번 해보았습니다. 이 전체적인 메뉴를요, 약간 가운데가 아니라 오른쪽으로 밀어봤어요. 오른쪽으로 밀어보시고 다시 컨트롤 A, 컨트롤 C 하셔서 다시 가져와 보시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 보세요. 오른쪽으로 쏠려 있죠. 바로 제가 직전에 한 거는 이렇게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. 중앙에 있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. 다음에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정렬 정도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서 완성하신 후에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이 로그인과 Join Us의 경우는 추후에 변경할 거기 때문에 지금 신경 안 쓰셔도 괜찮습니다. 네, 문제는 여기 왼쪽에 있는 부분이에요. 왼쪽에 있는 면도 분명히 여기 배경이 있는 거 보이시죠? 이 선이 배경이거든요. 그리고 끊겨 있어요.
얘를 어떻게 해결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다시 드림위버 오셔서 왼쪽을 갖고 오겠습니다. 상단은 저장을 할게요. 왼쪽을 불러올게요. 얘도 마찬가지로 이 표 전체를 감싸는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제가 테이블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앞쪽에 이렇게 마우스를 놓으시고 한 칸 엔터를 놓으시면 표가 내려가게 되고요. 삽입에 표 하시고 나서 1행 1열짜리 100%짜리, 아니 표폭은 200픽셀이 맞겠죠. 넣습니다. 그러면 어떠한 태그가 생겼냐면 이렇게 테이블을 하나 넣습니다. 사실 요 P는 별 필요가 없고요. 표를 전체 선택하셔서 잘라내기를 해주시고요. 여기 NBS라는 칸 자체에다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태그창에 넣으시는 게 조금 더 좋으시겠죠. NBSP라는 것은 빈칸을 의미하는 거라서 얘를 지우시고요. 넣으세요. 큰 차이를 보이지 않습니다. 다시 첫 번째 있는 테이블 선택하겠습니다. 테이블 width 여기 첫 번째 라인 있죠? Width가 200이고 height로 지정해 주시는 거예요. 억지로. Height 100% 지정을 해줍니다. 이렇게요. 그러면 얘가 아직까지는 크게 변화가 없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. 일단 계속 해볼게요. 다시 올라가셔서 여기에다가 배경을 넣겠습니다. 조금 전처럼 스페이스바를 한번 누르시고 background 선택하셔서 탐색에 오셔서 left bg라는 것을 한번 확인해서 넣어주시면 일단은 배경이 들어가 있어요. 그 상태에서 이미지 변경하겠습니다. 경로 변경하셔서 모두 바꾸기 할 거고요. 컨트롤 A, 컨트롤 C 하셔서 메이크샵에 있는 왼쪽메뉴 관리에서 확인을 눌러줍니다. 마이샵 들어가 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보이세요? 쭉 길어진 거? 중앙 화면이 가장 길죠. 중앙 화면에 맞춰서 왼쪽에 있는 메뉴가 길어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웹의 기본 성격이 왼쪽에 치우치는 것도 있지만 위아래로 봤을 때 중앙에 맺히는 것도 웹의 기본 성격이에요. 얘를 위쪽에 올려줘야 되겠죠. 그래서 표 전체를 선택하셔서 그 바로 위에 있는 TD 값을 수평, 아니죠, 수직 위에다가 넣어줍니다. 다시 한번 컨트롤 A, 컨트롤 C 하셔서 컨트롤 A, 컨트롤 V 하셔서 마이샵을 눌러볼게요. 그럼 이렇게 상단으로 올라와 있고 하단이 비어있는 이러한 형태의 왼쪽이 만들어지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. 조금 어렵지만 그 전체라는 width 100, height 100이라는 개념을 아시면 여러분들이 웹을 꾸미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